자, 반갑습니다. 심영세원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두뇌의 골든타임, 새벽이다입니다. 뇌과학자들은 말합니다. 새벽을 잘 활용하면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고요. 기상 후 두 시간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. 기상 후 두 시간 새벽을 말하지요. 그러면 이러한 새벽을 자연적 관점에선 몇 시부터 몇 시로 볼까요? 자연에선 하루를 열두 개로 나눕니다. 그것을 땅의 기운 지지라고 하는데요. 자, 축, 인, 묘, 진, 사, 오, 미, 신, 유, 술, 해입니다. 이 중에 자시와 축시는 한밤중을 얘기하죠. 그리고 새벽은 인시와 묘시를 얘기합니다. 그리고 진시가 밥을 먹는 아침이죠. 이 인시는 동경 백삼십오 도의 표준시로 봤을 때 공삼 시에서 공오 시입니다. 그러나 우리나라의 중간은 동경 백이십칠 점 오 도죠. 즉 표준시와 칠 점 오 도의 차이가 있습니다. 이 칠 점 오 도는 시간상으로 삼십 분의 차이가 생깁니다. 따라서 자연이 주는 진정한 인시는 대한민국 중간 백이십칠 점 오 도를 봤을 때 공삼 시 삼십 분입니다. 그리고 공오 시 삼십 분까지 인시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새벽 묘시죠. 이 묘시는 공오 시 삼십 분에서 공칠 시 삼십 분이 자연적 시간입니다. 즉 표준시로 공삼 시에서 공칠 시, 자연시로 공삼 시 삼십 분에서 공칠 시 삼십 분, 이 네 시간, 이 새벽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런데요, 잠은 충분히 자야 됩니다. 여덟 시간 정도가 최적의 수면 시간이죠. 그 중에 자시와 축시는 반드시 잠을 청하라 이 뜻입니다. 그리고 이 새벽 중 두 시간을 잘 활용하면 두뇌는 더더욱 활성화되고 그로 인해 하루를 잘 풀어갈 수 있습니다. 그것이 누적 누적 되면 결국 성공 확률 높아지는 것이지요. 사람의 뇌는 잠을 통해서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정리하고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녁보단 새벽에 엄청난 집중력이 발휘되죠. 그래서 생겨난 말이 미라클 모닝입니다. 기적을 만드는 아침이죠. 따라서 새벽 또는 아침 십 분은 저녁 또는 밤 한 시간과 맞먹는다고 합니다. 우리의 의지력은 생각만큼 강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효율적으로 활용해야죠. 그 효율은 기상 후 새벽 또는 아침에 집중되어 있습니다. 저녁 밤보다 새벽 아침을 권해드립니다. 새벽이란 뜻을 지닌 한자들이 있습니다. 먼저 새벽효입니다.
이 새벽효 왼쪽엔 날일이 있죠. 오른쪽에 있는 한자는 요 임금 요입니다. 그리고 높을 요를 나타냅니다. 하루의 첫 시작인 새벽을 잘 보내면 높은 것을 취할 수 있습니다. 높이 올라갈 수 있지요. 그리고 새벽을 뜻하는 한자 새벽신도 있습니다. 새벽신은 날일 아래에 별진이 있습니다. 별진은 또 다른 훈음이 때신도 있지요. 그리고 십이지지의 진시 직전이 새벽입니다. 즉 이 새벽신은 아직 별이 떠있는 새벽과 하루를 여는 아침의 경계점입니다. 이 때를 잘 활용하면 높이 있는 별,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새벽흔이라는 한자도 있습니다. 이 흔, 왼쪽에 날일이 있고 오른쪽엔 도끼근이 있습니다. 이 도끼는 잠잘 때 사용하나요? 아니죠. 집중하며 일할 때 사용합니다. 그 일하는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시간, 바로 새벽입니다. 이 도끼근이 이렇게 쓰이는 한자가 있습니다. 바로 장인할 때 장인, 장입니다. 최고의 장인이 되는 글자 이 도끼, 새벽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두뇌를 활성화시키는 골든타임, 인시 또는 묘시, 새벽을 활용하십시오. 그리고 진시의 아침을 활짝 여는 겁니다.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시간 활용으로 여러분들 인생의 목표 반드시 이루어내시길 기원합니다. 아자아자 파이팅!